자, 문제 볼게요. 자, 여기는 실수 전체 집합 알의 두 위상 퀄리티 일, 이를 지금 이렇게 정의를 했고요. 자, 지금 두 개의 적공간에 대해서 다음 명제의 참거짓을 판정하시오. 자, 지금 영 콤마 일 두 개 육의 폐구간인데 직적을 했고요. 자, 이 직적 그 적공간에서 조밀하다. 자, 조밀하다는 얘기는 폐포가 전체가 되는지 보라는 얘기죠. 자, 그러면 지금 영 콤마 일, 자, 영 콤마 일, 자, 곱하기 영 콤마 일. 자, 이 전체의 폐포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폐포. 자, 우리 직접 공간, 그 적공간에서 지금 직적이 되어 있는 상태의 부분집합에 대한 그 폐포는 그냥 각각의 폐포. 자, 각각의 폐포라는 건 여기가 여기에서의 폐포, 그리고 얘를 여기에서의 폐포 두 개 직접으로 나타낼 수 있는 거잖아요. 이건 기본 성질이고 굉장히 자주 쓰이는 거죠. 자, 그러면 얘는 지금 영 콤마 일에 대해서, 영 콤마 일에 대해서 폐포를 생각하고, 그리고 곱하기 영 콤마 일에 대해서 폐포를 이제 계산해주면 되는 거예요. 자, 좀 구분을 하기 위해서 이게 뭐 일반적인 기호는 아니지만 여기 지금 일에 대한 폐포를 첫 번째로 구할 거고 이에 대한 폐포를 구할 거니까 그냥 편의상 일, 이라고 이름을 붙여볼게요. 그죠? 편의상 일, 이로. 자, 그럼 이쪽에서 각각에서 폐포를 구해줘야 되는데, 자, 폐포는 뭐 폐포점을 사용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직접 정의를 사용해서, 자, 정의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자, 폐포는 이 집합을 포함하는 최소의 그 폐집합이잖아요. 그럼 계산을 어떻게 해주냐면 이 집합을 포함하는 그러한 폐집합들을 다 찾아서 다 교집합을 해주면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여기는 위상 자체가 뭐 몇 개 없으니까, 원소 자체가 몇 개 없으니까 폐집합을 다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자, 여기서 지금 퀄리티 일 폐집합. 자, 여기서의 폐집합을 생각해 주게 되면은, 자, 여기는 그냥 열린 집합이 여집합이니까 공집합, 여집합 해주면 실수 전체. 자, 그리고 공집합. 자, 그리고 무리수. 그리고 마지막으로 유리수. 자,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티 투. 자, 이에서의 폐집합을 생각해 주게 되면은, 자, 여기는 지금 공집합의 여집합은 실수, 실수 전체, 그리고 공집합. 자, 그리고 자연수의 여집합. 자, 그리고 자연수가 되겠죠. 되죠? 자, 이건 그냥 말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쉽게 끝낼 수 있죠. 자, 영 콤마 일을 포함하는 첫 번째 폐집합을 다 찾아보면은 지금 영 콤마 일을 포함하는 폐집합은 얘는 될 수 없고요. 여기는 무리수니까 지금 일, 유리수를 포함하지 않죠. 안 되고요. 자, 유리수라고 했는데 여기 지금 뭐 루트 이분의 일 이런 무리수도 있으니까 이 그 영 콤마 일이 유리수에도 포함이 되지 않죠. 자, 그래서 지금 이 영 콤마 일을 포함하는 폐집합이 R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냥 하나 교집합 해주면 그냥 하나 자체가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는 그냥 전체가 나오게 될 거고요. 자, 뒤쪽도 마찬가지. 지금 영 콤마 일을 포함하는 폐집합을 찾아볼 건데, 자, 공집합은 안 되고요. 자, 자연수의 여집합. 그러면 일을 포함하지 않죠. 자, 그래서 이 여집합은 영 콤마 일 폐 구간을 포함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영 콤마 일이면 이분의 일 이런 값을 포함하지 않겠죠. 자, 안 되는 거고. 자, 그래서 여기도 지금 영 콤마 일을 포함하는 폐집합은 전체 집합밖에 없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도 지금 전체 집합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겠죠. 자, 그래서 폐, 아, 폐포가 전체가 나왔으니까 여기는 조밀하다, 여기는 참인 명제가 되겠네요.